가네.
자, 이제 어린이들이 대통령님께 바람개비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바람개비에는 대통령님과 함께 국민의 꿈과 소망을 모아가고 싶다는 아이들의 마음이 담겨 있는데요. 대통령님, 아이들의 이 따뜻한 마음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바람개비를 돌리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아이들의 손끝에서 시작한 바람이 국민의 바람을 담은 색색의 조각보가 돼 평화의 바람을 일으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평화의 바람을 일으킬 조각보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모두 힘차게 조각보를 흔들어 주시면서 합창단의 노래에 맞춰 한마음으로 함께 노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아이들의 바람이 우리 모두의 평화 바람이 되었습니다. 각자의 지역과 개성에 따라 서로 다른 국민이 평화라는 하나의 바람으로 모일 때 우리는 평화 공존, 공동 성장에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로 모아진 여러분의 바람과 의지는 이제 한반도 전역으로 퍼져나갈 평화의 바람이 될 것입니다. 각 지역과 각자의 자리에서 지켜온 마음을 모아서 지금 이 순간부터 자문위원 한 분 한 분이 평화바람의 주인공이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신 많은 분들의 한마음 한뜻을 확인해 봤습니다. 이상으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제이십이 기 출범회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통령께서 퇴장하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함께 서 있고 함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힘입니다. 지나가시는 자리마다 큰 박수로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는 한반도 평화의 새 출발을 함께 다짐하는 자리죠. 서로를 위해서 힘찬 응원의 박수도 부탁드리고요. 또 국민과 함께, 자문위원과 함께 평화와 통일의 길을 열어가겠다는 약속, 여러분의 환호가 그 약속을 현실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뛰어오셨습니다. 어려운 대외 여건 속에서도 관세 협상 타결로 국익과 민생을 지키고 우리 경제가 다시 성장의 길로 나아가도록 힘써 주셨습니다. 유엔 안보리 에이펙 정상회의에 이어 이천이십팔 년 지이십 정상회의까지 의장직을 맡아 굵직한 외교 일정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고 계십니다. 이러한 경제 회복과 외교 성과를 바탕으로 이제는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회복을 위해 본격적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끊임없이 노력해 바늘구멍만큼의 통로라도 다시 열겠다는 것이 대통령님의 절실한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우리 자문위원 모두의 결심으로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대통령께서는 한반도 평화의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민주평통 의장 자격으로 오늘 출범회의에 함께 하셨습니다. 한반도가 세계 평화의 중심이자 번영과 기회의 땅이 되도록 앞장서 가실 이재명 대통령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이십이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출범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합창단과 함께 일 절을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조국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먼저 가신 애국 열사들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방용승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께서 제이십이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구성 경과 보고를 하겠습니다. 방용승 사무처장께서는 오랜 시간 시민단체에서 통일운동을 해오셨습니다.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전북본부 상임대표와 전북결의 하나 공동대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상임위원 등을 지내며 통일운동권의 상징 인물이기도 하십니다. 다양한 분야에서의 경험이 큰 강점으로 이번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으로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십니다. 그간의 활발한 남북교류 활동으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통일부로부터 민간통일운동에 기여한 공로로 국민포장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사무처장님의 구성경과 보고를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무처장 방용승입니다. 국민주권정부의 평화통일 정책자문 헌법기관으로 변화 혁신하기 위한 제이십이 기 구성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십이 기 자문위원 위촉 현황입니다. 이십이 기 민주평통의 자문위원은 총 이만 이천팔백이십사 명으로 국내 만 팔천칠백팔십칠 명, 해외 사천삼십칠 명입니다. 이십일 기 대비 팔백사십 명, 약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규모입니다. 다음으로 이십이 기 구성의 주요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각계각층의 폭넓은 참여와 균형 회복입니다. 평화통일의 가치와 원칙에 충실하고 국민통합에 부합하는 인사로 범시민사회, 직능 분야 활동가 등을 발굴하여 신규 자문위원 육십삼 퍼센트를 위촉했습니다.
지난 기수에 미흡했던 여성, 청년 위촉 비율 사십 퍼센트 및 삼십 퍼센트를 모두 준수하여 성별, 세대별 균형을 회복했습니다. 특히 청년 비율은 역대 최고인 삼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위촉 절차의 민주성과 개방성을 제고하고 참여의 폭을 넓혔습니다. 국내의 경우 청년 공모를 오십 퍼센트 확대하고 국민 공모를 추가 실시하여 총 천칠백삼십 명의 신규 인사를 공모를 통해 위촉했습니다. 해외는 후보자 추천위원회를 확대하는 등 추천 과정의 투명성을 강화했습니다. 둘째, 실력을 갖춘 각계각층의 인재를 영입했습니다. 먼저 평화통일 공감대 확산 및 자문 건의를 위해 리더, 리더십과 전문성을 갖춘 간부 자문위원을 선임했습니다. 평화통일 비전과 국민 여망을 담아낼 수 있는 역량, 국민주권 정신을 바탕으로 민주평통의 변화와 혁신을 선도할 수 있는 역량 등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십이 기 핵심 과제인 대북 통일 정책에 관한 사회적 대화를 추진하기 위해 숙의토론 역량을 갖춘 활동가를 공개 모집하여 이백삼십사 명을 신규 위촉했습니다. 해외에서는 K평화에 대한 우호적 환경 조성을 위해 공공외교 역량과 지속적인 활동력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동포사회의 성장과 다양성을 반영하여 해외 자문위원회 인적 구성을 다변화하고 글로벌 코리안 리더들을 지속 발굴했습니다. 셋째, 국민과 함께 평화 공존과 공동성장을 구현하기 위한 조직을 구성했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반영한 정책 건의를 위해 상임위원회 분과위원회를 열 개로 복원하고 정책 분야별로 편제했습니다. 대통령의 입만 바라보지 않고 귀를 여는 효능감 있는 정책 건의를 추진하겠습니다. 국제사회에서 한반도 평화통일의 기반 조성을 위해 글로벌 네트워크를 강화했습니다. 자문위원 위촉 국가수는 백삼십칠 개국으로 증가했고 오 개 지역회의 및 사십오 개 지역, 지역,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지역협의회로 조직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국회에서는 해외 부의장수 증원 및 지역회의 증설을 골자로 하는 민주평통법 개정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십이 기 핵심과제 수행의 동력 강화를 위한 사회적 대화 특별위원회 등을 설치 운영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평화통일도 결국 국민이 합니다. 국민과 함께 평화통일로 빛의 혁명을 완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신 방용승 사무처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국민 여러분의 평화와 통일을 향한 염원이 담긴 영상, 국민의 바람, 함께 더 나은 미래로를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평화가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을까요?
학교 갔다가 집에 오니까 어머니가 너 사는 집에 심부름 가라고. 갈 때는 대동다리를 건너갔는데 다 하고 올 때는 대동다리를 끊겼어요. 그날 부모 혀진 거예요. 그날 고아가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전쟁이라는 건 그건 꿈에도 생각하기 싫어요. 또 내 혓바닥에 못을 박아준 것만한 더 아파요. 다시는 우리나라에 전쟁이 없도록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네, 이곳은 최북단 접경지역 연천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밤낮 없는 소음으로 너무 불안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이들을 키움에 있어서 가장 불안했습니다.
방송이 멈추니 이제는 마을이 좀 편안해졌어요. 아이들도 이제야 좀 잘 자는 것 같아요. 안전하게 일상을 살아가는 거, 그게 평화 아닐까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평화쌀 경작지를 조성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이 쌀을 북한 동포들에게 좀 나눈다면 그거야말로 진정한 그 통일의 물꼬를 트는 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쌀을 좀 나눠주고 북한은 또 자원을 좀 나눠준다면 저는 진정한 그 평화가 한반도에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이 주변이 모두 군사시설이라 철조망으로 둘러싸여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둘 철조망이 걷히면서 이렇게 커피거리가 생기고 지역 경제에 활력이 돌고 있습니다. 철책이 사라진 것만으로도 경제가 좋아지는데 남북이 자유롭게 오가면 우리나라 경제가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남북 관계가 좋아져 원산 해변에서 커피 내리는 날이 하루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남북한 소녀 소녀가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주제를 상상하면서 한번 각본을 짜봤습니다. 다음번에는 현실에서 만나 같이 연극 무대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얘들아, 우리 나중에 연극 무대 멋있게 한번 만들어 보자. 화이팅! 우리는 하나야! 우!
우리 문화 다르지만 속은 같은 피. 이젠 전쟁이 갈라놓지 못하길.
랩 경연대회를 통해서 전 평화 통일에 좀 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이제 남북 청년이 하나 되어 이제 K-컬처를 위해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국민의 바람을 담아 국민의 마음을 모아 함께하는 더 나은 미래, 평화 공존과 공동 성장의 길을 만들어 갑니다.
Better together, Korea.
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평화를 향한 국민의 바람을 담은 영상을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분단의 아픔을 기억하는 실향민도 계시고요. 또 일상의 안전을 바라온 접경 지역의 주민분들의 인터뷰도 들어보셨습니다. 또 남북 협력을 꿈꾸는 농민과 경제인의 이야기도 들어보셨습니다. 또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의 미래 세대 청소년들의 바람도 함께 확인을 해보셨습니다.
평화는 먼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웃 또 가족의 삶 속에서 간절히 바라고 있는 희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제이십이 기 여기 계신 우리 자문위원 여러분께서 바로 그 변화의 중심에서 국민과 함께 평화통일의 기반을 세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문위원 위촉장 수여를 하겠습니다. 위촉장을 받으실 다섯 분의 자문위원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선중 상임위원께서는 종교인으로 평화와 공동체의 가치를 오래도록 실천하고 계십니다. 김철 상임위원께서는 기업인으로 지역상생을 펼치며 국민 속에서 평화 공감 확산에 힘쓰고 있습니다. 강진희 마이애미 협의회장께서는 변호사로 미국에서 한반도 평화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고요. 홍석경 상하이 협의회 간사께서는 중의사로 한중 의료 교류와 지역사회 지원을 통해 평화협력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바로 위촉장을 수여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직접 수여하시겠습니다. 위촉장 이선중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자문위원회 위촉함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대통령 이재명. 위촉장 김철.